어, 우리가 저는 이제 오른손을 주문받아서 바로 이렇게 해서 그런데요. 여러분은 오른손도 떠야 되잖아요. 제가 지금 왼손으로 설명할 건데, 그러면 오른손에 거를 이렇게 보면 어, 매번 설명했지만 이렇게 지문 있는 쪽이 아니라 그 반대편 쪽, 그러니까 손톱 쪽 방향에서 이렇게 휘어져야 되니까 이걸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뺀 상태로 보면 어, 고무단뜨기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코 잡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 얘를 어떻게 됐겠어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펼쳐졌을 거라고요. 그러면 왼손 방향은 음, 왼손 방향은 이게 이쪽 방향, 이쪽 방향에서 해서 어, 이쪽으로 코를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어, 엄지손가락의 어, 가장자리가 아니라 그 손바닥 쪽에서부터 코를 잡아가지고 열 코를 잡습니다. 그리고 나면 얘를 음, 고무단뜨기 한 거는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이게 이렇게 휘어지겠죠? 예. 요렇게 방향을 해놓고 뜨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계속 겉에서 뜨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요. 반대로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음. 그러면 이렇게 열 코를 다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건 이제 코를 잡은 겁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고무단뜨기를 시작해야죠. 예, 계속 어, 고무단뜨기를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제 이제 처음입니다. 여기서부터 일곱 단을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겉, 겉뜨기를 떠서 마무리하는 겁니다. 겉뜨기는 어, 우리 아이의 경우는, 지금 주문한 우리 아이의 경우는 어, 일곱 단을 뜨면 어, 끝까지 맞더라고요. 아이들이 어, 조금이라도 크거나 작은 거를 어, 원하지 않아요. 저도 해보니까 제 손가락하고 딱 맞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들 손가락에 딱 맞게 떠보세요. 겉코 안 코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첫 단입니다. 음. 요렇게 해서 일곱 단을 뜨시고 그 다음에 어, 겉코로만 쭉 뜨셔가지고 음, 마무리 하세요. 음. 이음새 부분이 이렇게 헐렁헐렁하면 나중에 모양이 좀 안 예쁘니까 나중에 좀 손 처리해야 되겠지만 이게 원래 꽉 잡아당겨서 했어야 돼요. 음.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아, 그리고 참 이게 지금 두 개 갖고 뜨는 게는 이렇게 줄로 된 건 하고 이렇게 짧아야 되니까 사실은 이게 지금 음, 최소한 세 개, 그러니까 삼각은 돼야지 이게 뜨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얘를 네 코를 빼서 음, 네 단이 더 편하겠네요. 네 개가 더. 아. 세 개로 뜨긴 했었는데 여기도 다시 또 네 개 하고 여섯 개 하죠 뭐. 겉코 안코, 얘는 코를 잡았던 데라서 방향이 좀 그러네요. 음. 얘도 제가 코를 잡을 때 모양이 좀 그랬나 봐요. 이렇게 해놓고 뭐 사각으로 만들죠 뭐. 여러분들 뭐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어요. 음. 우리 아이가 이렇게 해달라고 주문을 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손가락 장갑의 뚜껑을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일곱 단을 뜨셔요. 이쪽 방향에 이 실이 있을 때까지 다 뜨고 나서요. 음, 얘를 쉬어보면 어, 하나, 잘 너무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일곱 코까지 다 떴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얘는 지금 이쪽으로 몰, 보낼게요. 예. 제가 저쪽으로 세 개로 만들어서 뜨느라고 그래서 해가지고 얘가 한 코 고무단 뜨기에서 옮겨왔던 그거고요. 예. 이제부터는 겉뜨기, 겉뜨기로만 뜹니다. 자꾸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하려고 하네요. 겉뜨기로 일곱 코 하면, 아, 일곱 단을 뜨면 제 아이는 그게 딱 맞더라고요. 예. 그냥 여섯 개 정도로 해야 돼.
어구, 어, 코 빠지겠네. 다 겉뜨기요. 두 코를 더 가져오려고 그래. 더 좀 불편하게 됐네요. 음, 자기 손가락에 딱 맞게 떠보세요. 공교롭게도 지금 바늘은 저희 아이하고 저하고는 어, 삼 밀리미터 바늘로 마흔여섯 코로 시작해서 지금 대부분이 다 마흔여섯 코고요. 어, 그 손가락 할 때 세 코 정도씩 늘려서 했던 거고요. 예. 그런데 손가락 길이는 다르니까 아이들은 가늘고 길고요. 저는 어, 짧아요. 예. 그러니까 손가락을 다 넣어보면서 정확하게 딱 맞는 걸 뜨시면 어, 자기 손가락에 딱 맞게 떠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일곱 개를 뜨면 제 주문된 거는 그렇게 됩니다. 완성됩니다. 여기도 일곱 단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안뜨기, 겉뜨기 이런 거 있는 거 중에서 안뜨기를, 안뜨기 있는 쪽에서 뭐 보시면 좀 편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다 떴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잘라서 어, 바늘을 어, 넣어서 빙 돌려서 슉 빼고 한번 조금 더 돌려가지고 뒤로 빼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런 걸 놔두는 이유는 어디가 시작점인지 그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이쪽으로 떠서 이쪽 코를 만들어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이게 여기서 시작해서 일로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니까요. 음, 이제 마무리하면 됩니다. 가위로 잘라서 혹시 자르기 전에 뭐 틀릴 수 있으니까 확인은 해봐야죠. 예. 여기 손가락하고 대봅시다. 이렇게 보면 어, 네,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어울려지면 요 사이즈가 같겠죠? 같네요. 예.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음. 언제나 좌우대칭 확인하고 아, 그냥 본인의 것을 하는 게 좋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옆에 있을 때 뜨는 게 좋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오른손을 아이가 있는 데서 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손, 제 손가락에 비하면 이게 크잖아요, 다. 예.
그 뭐 이것도 당연히 더 크고요. <laughs> 예, 이거랑 좌우 대칭하게 하고 어, 기록을 해놓고 자꾸 까먹어요, 사람들은. 예. 자, 이제 가위로 잘랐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실을 바늘에 끼고요. 아, 내가 잘 보이게 해야 되는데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꼈잖아요. 그러면 어, 진행 방향으로 또 빼야죠. 반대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하면 풀어집니다. 아. 하나, 둘, 살살살 하셔야 됩니다. 얘가 약해서요. 끊어져요. 어, 저도 예전에는 안 끊어졌는데 이번에는 좀 급하게 했는지 음, 재장갑할 때 부러, 끊어졌었습니다. 확실하게 확 잡아당기진 마시고요. 살살살 얌전하게 하면 이게 다 오므려집니다. 오므려지고 이렇게 다, 이게 제일 큰 엄지손가락이니까 스무 코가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게 이제 이렇게 나면 또 풀려질까봐 좀 걱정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다시 한번 진행 방향으로 또 빼, 빼고 이렇게 봐서 보, 모양을 보시면 음, 거의 다 오므려졌죠? 이 실을 잘 찾아서 여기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음, 또 걱정되시면 조금 더 하면 되지 뭐.
그리고 나서 요, 요, 그 바늘 귀로 집어넣고 뒤에서 또, 어, 돌, 그 안쪽에서, 음, 겉뜨기 안뜨기에 살 이렇게 안 보이게 비, 그렇게 하셔서 끝내면, 그리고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그 잘 하고, 예, 드디어 끝이고요. 사실은 그 실 마무리, 이런 마무리하는 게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예. 하여튼 여러분 덕분에, 어, 미래의 제 구독자 내지는 제 이 영상을 보고선 만드실 자기 손가락에 딱 맞는 그분들 덕분에 우리 일가족 네 명의 모두의 장갑이 완성됐습니다. 어, 정말 남편의 말대로 내 손가락과 남편의 손가락이 사이즈가 다른데 어떻게 거의 비슷하게 같습니다. 어, 손가락이 닮았나 봐요, 우리 부부는. 네. 근데 우리 아이들은 제 손가락보다 이렇게 길고 또 손 이런 이, 이 길이 이런 데도 다 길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끊어요.